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2023년 1월 30일 월요일이고요. 음력은 1월 9일, 일지는 무자일이라고 해서 쥐의 날입니다. 날짜 안 보고 이사하는 첫날이며 약사로는 1999년 제4회 동계아시안게임 개막을 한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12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욕무하여 명거천리라 이 이야기인즉슨 옥을 가지고 있는데 티가 그 하나도 없으니 그 이름이 천리의 높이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일가단합의 백사대길이라 한 집안 사람 모두 단합이 되겠다네. 여러 일들이 모두 크게 길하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건천봉우의 가수갱 달아 말랐던 우물에 비가 내리니 물이 다시 맑아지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집안에도 화합이 있겠고 부진하던 일도 나아지는 그런 날이니 기쁜 날로 하루 잘 보내시게 되시겠습니다. 이번에는 소띠 차례입니다. 간웅기마여 소지김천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인즉슨 높은 사람이 말을 타고 웃고 금을 가지고 온다는 이야기입니다. 좌무일생이요 소원진전이라 앉아서 일생을 생각해보니 소원이 앞으로 이루어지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산희생이요 신수태평이라 쌓인 근심이 흩어지니 기쁨도 돌아오고 신수가 좋아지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제복도 신수가 좋은 하루입니다. 서서히 바라는 것도 풀리겠다니 좋은 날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호랑이 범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수인향동이여 명만사바라였습니다. 이 이야기인즉슨 사람을 따라서 동쪽 방향으로 향하면 내 이름도 사방에 가득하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인유구록이요 우레조력이라 옛 인연이 우연히 다가와서 도와주니 나에게 힘이 생겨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구사여의여 일신자 아니라 만사가 쉽고 여유롭게 이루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나에게 도움을 줄 사람도 있고 일들도 순조롭겠다니 기쁜 날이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토끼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덕적봉시여 의기미제라 이 말씀을 살펴보자면 덕을 쌓아서 때를 만났으니 재복이 들어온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금일지수는 진퇴이무라 오늘의 운수는 나감과 들어옴에 달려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의의 특제여 동방기론이라 생각 위에 행운이 동쪽 방향에서 이루어지겠다는 뜻입니다. 오늘은 재운이 상승하여 행재수가 되는 그런 날입니다. 특히 동방으로 좋은 운이 생긴다니 기대하시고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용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출입휴거요 안지무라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출입하여 아름답게 움직이니 편안하고 근심이 없더라는 뜻입니다. 제가 수심에 출에 심하니라 집에 있으면 수심이 생기고 나가면 그 마음이 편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동행천리에 필류기인이라 동쪽 멀리에 나에게 도움을 줄 사람이 있겠으니 잘 알아두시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밖으로 나아가면서 운이 생겨나겠다니 이 점 미리 알아두시고 좋은 날이 되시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십리망연의 산원사방이라 저 멀리에서 연기를 바라보니 그 안 좋은 기운이 사방으로 흩어지더라는 말씀입니다. 재성여 운의 취산무상이라 재물복이 구름같이 모여들었으니 모이고 흩어짐이 항상 같이 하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험로이과의 전정평탄이라 힘든 길을 지나갔으니 이제는 평탄한 길로 접어들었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막혀 있었던 것도 구름 걷히듯 사라지고 점점 무난해지는 그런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부디 좋은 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말띠 차례입니다. 중의의 외여 흉길상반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오늘은 생각외로 그 길함과 흥함이 반반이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용재 소천의 운우하천이라 용이 작은 하천에 들었으니 어찌 구름과 비를 이룰 수가 있겠냐는 말씀입니다. 금일지운은 분주소득이라 원수를 살펴보자면 분주한데요. 얻어지는 것은 적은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좋고 나쁨이 뒤섞여 있는 평범한 날이니 그저 무난하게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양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신왕 제왕의 필류경사라 이 말씀인즉슨 몸과 마음이 모두 좋아 황성해지고 경사도 찾아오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도처유체여 출행가득이라 어느 곳에 가든 재운이 따라 붙으니 출행하여도 상관이 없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의식 풍족에 차외하구라 의식도 풍족해지니 이외에 또 무엇을 바라겠느냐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신수도 좋은 날이고 재운도 따른다니 다른 걱정 없이 편안한 하루 보내시게 되겠습니다. 다음은 원숭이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월유휴용의 기륭미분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달이 기울었으니 기륭을 분간하기 어렵겠다는 말씀입니다. 일해일비여 만사시르이라 한 번은 기쁘고 한 번은 슬프니 여러 일들이 이와 같더라는 뜻입니다. 실의 운도에 만사여이라 때가 오고 운이 다시 풀리겠으니 다시 여유로워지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좋다 또 나쁘다 말하기가 좀 힘든 하루인데 늦게나마 다시 풀려나가겠다니 힘내실 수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이번에는 닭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양복해 후요 이제 전장이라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복을 맞이하려고 문을 열어놓았더니 집안에 이익이더라는 말씀입니다. 재달설기어 물량타서라 재물이 빠져나가는 운을 맞았으니 해로운 일을 시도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신수 요차여 차외하구라 신수가 좋아 더 이상 바랄 게 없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집안에는 이익이 있겠지만 본인이 재복은 없는데 다만 신수는 좋겠다니 이 점에서 만족하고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개띠 차례입니다. 작검지일의 원행분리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 어딘가 멀리 가는 건 생각지 말아야지 나에게 불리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쉬운 분리여 사불중심이라 타이밍도 좋지 않고 이롭지 않은 나 그야말로 뜻대로 안 되는 말입니다. 신수여차여 세사부운이라 신수가 이와 같으니 문득 세상 모든 일들이 허무하게더라는 하다는 그런 생각이 들겠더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운이 별로 통하지 않는 날이지 날이니 약속 없이 모든 일들이 끝나면 집에 계시는 게 좋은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이번에는 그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재풍은 모여 유친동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다름이 아니고 바람이 구름을 싣고 바다를 움직이게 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재신주화의 천금자리라 재물을 관장하는 신이 나를 도와주니 스스로 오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성력 불권에 적수성거라 정성과 노력에 게으르지 않아 본인의 힘으로 이루게 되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재복이 따르겠는데 본인이 노력해서 일도 성과가 있겠다니 기쁜 하루를 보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1월 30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어느새 새로운 한 주의 시작 월요일입니다. 한판은 조금 누그러진 듯 합니다. 그래도 영하권은 이어지고 있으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전에 진행하였던 부적 이벤트 당첨자분들 영상을 올려놨으니 확인하시고 당첨자분들은 주소, 전화번호, 성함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